준비된 내일을 선도하는 여기는 동의대학교입니다. 꿈이 실현되는 곳, 이제는 동의대학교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의 중심, 나아가 대한민국의 중심, 미래는 동의대학교입니다. 가능성의 발견, 이제 한계를 넘는 도전을 시작합니다. 희망찬 미래의 나라 동, 올바른 인간의 의, 오로지 올바른 지성인의 육성을 위해 한 길을 걸어온 동의대학교는 엄광산 기슭에 자리한 배움의 터전입니다. 동의대학교는 천구백육십육 년 동의지천의 건화기념으로 설립된 동의학원을 모태로 경동공업전문학교가 전신으로 설립돼 천구백칠십구 년 동의대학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지속적인 성장 및 발전을 거듭 개교 오 년째를 맞이한 천구백팔십삼 년 종합대로 승격하였으며 천구백구십 년 동의의료원이 개원했습니다. 현재는 입학정원 삼천오백구십오 명의 중견 종합대학으로 성장해 진취적인 지성인을 배출하는 데 큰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무한경쟁 시대, 특성화된 교육으로 경쟁력을 향상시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사 차 산업혁명 이노베이터 양성을 위해 정부와 대학이 서로 힘을 합쳐 미래 사회 수요를 반영한 교육정책인 프라임 대형 사업에 선정돼 최고의 공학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에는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사업에 최종 선정돼 지역산업 현황에 기반한 새로운 산학협력 체계와 선도 모델을 구축하고 재학생들의 사회 맞춤형 교육을 확대하는 등 취업과 창업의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동의대학교는 기업의 가치 공유를 통해 사업이 종료되어도 협력이 지속 가능한 진화형 산학협력 생태계를 완성해 대학의 미래 성장 동력과 학생들의 취업과 창업 활성화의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주목받는 관광, 크루즈, 마이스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에 동의대는 관련 학과들의 현장 실무교육 내실화, 국내외 산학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인턴십 확대 등으로 세계화 능력을 갖춘 관광 컨벤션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고령화에 따른 건강 수요 증가, 대체의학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고 대학의 사회적 공헌 요구에 발맞추어 한의과 대학 및 의료보건대학을 통한 지역사회 교육기관과 병원과의 산학협력 체계 구축과 동의의료원에서의 풍부한 임상실습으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세계를 향해 도약하는 동의대학교, 탄탄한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인재들의 산실이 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이십구 개국 백구십사 개의 세계 명문대학 등과의 자매 결연을 통해 활발한 국제 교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풍부한 문화교류 확대와 국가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유학생 유치관리 역량 인증대학으로 선정된 동의대학교는 유학생을 위해 다양하고 체계적인 학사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대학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으로 지역기술인재의 지역기업 취업 촉진을 위한 인력 양성 사업과 여성가족부 주관의 여대생 커리어 개발센터 지원 사업, 부산시 지원 대학 학과별 맞춤형 취업 지원 사업 등 열 개의 국책사업에 선정돼 안정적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에는 자율개선대학에 최종 선정됨에 따라 자율적인 정원 운영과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간 대학이 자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재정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제 동의대학교는 보다 풍부한 지원으로 미래지향적 교육 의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졸업생 취업률 조사에서 가그룹 전국 구 위, 비수도권 지역 일 위라는 쾌거를 이룬 동의대학교는 취업을 위한 아낌없는 지원은 계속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지원하는 지역기술인재의 지역기업 취업 촉진을 위한 인력 양성 사업에 선정되어 취업 특화 교과목의 운영으로 취업과 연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의 아이피피형 일학습 병행제 운영기관으로 선정되어 대학과 기업 간의 고용 미스매치에 따른 청년 실업 문제를 해소하고 실질적인 현장 체험을 통해 사회에 나아가 보다 빠른 업무 적응으로 효율성을 극대화시킵니다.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변화와 도전을 이끌어줄 강력한 에너지, 동의대학교. 동의대학교에서는 젊음의 무한한 가능성을 지원합니다. 성적 우수자에 대한 장학금뿐만 아니라 국제화 장학금, 저소득층, 농어촌 학생을 위한 특별 장학금 등 동의대학교와 기업, 사회단체 등에서 젊음의 무한한 가능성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장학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교육 수요자 중심의 패러다임에 맞는 문화복지시설을 지속적으로 확충해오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학사에 관한 상담 등 입학에서 학위 취득에 이르기까지의 다양한 정보와 행정 서비스를 한 곳에서 원스톱으로 제공합니다. 동의대학교 캠퍼스 곳곳에 자리 잡은 문화공간은 가장 아름다운 시절의 자유와 낭만을 선사합니다. 특히 교육부와 국토교통부가 공동으로 이천십육 년 삼월에 완공한 행복기숙사는 학생들의 주거 부담을 덜어주고 부산 내 최대 인원 수용 가능한 기숙사이며 학생들 편의와 안전, 최첨단 편의시설까지 행복기숙사는 대학 생활을 더욱 풍성하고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동, 의, 지, 천. 더 큰 세계를 향해 꿈을 펼치는 젊은 인재를 키우겠습니다.
동의대학교는 동의지천의 건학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거듭하여 현재 재학생이 만 팔천여 명에 이르는 대형 대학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은 넓고 쾌적한 자연환경 속에 교육 및 연구시설을 완비하고 급변하는 사 차 산업 시대에 부응할 창의적이고 전문성을 갖춘 글로벌 인재 양성에 대학의 모든 역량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교육부 주관 약 사백오십억 원의 지원을 받는 프라임 사업과 이백십이억 규모의 링크플러스 육성 사업에 선정되었고, 고교교육 내실화에 기여할 수 있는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사업에 오 년 연속 선정되는 등 학생들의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 특히 올해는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시행한 대학 기본 역량 진단 평가에서 자율 개선 대학으로 선정되어서 정원 조정의 자율화와 지속적인 재정 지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었습니다. 동의대학교 구성원 모두는 국가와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인재는 물론 이십일 세기형 특성화 교육을 통해 시간, 공간, 지식의 융합으로 표현되는 제사의 물결을 이끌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담을 수 있습니다. 세계 어디서든 동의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계를 향해 나가십시오. 여러분의 빛나는 선택을 동의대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